반천무지 세우기. 하나, 음, 양, 음. 어깨 잡으시고 팔꿈치 뒤로 당겨서 양 견갑골이 등에서 붙도록 합니다. 최대한 당겨서 견갑골 붙이시고 어깨 돌리기. 하나, 둘, 셋. 그대로 버텨서 엉치뼈와 좌우 장골과 허리와 꼬리뼈의 힘을 느껴봅니다. 천천히 옆으로 내려서 다시 견갑골 뒤로 붙여주시고 팔꿈치 뒤로 당겨주고, 자, 반천 손끝을 하늘로 쭉 밀어서 허리 끝에서 손끝까지 시원하게 펴준다고 생각합니다. 손끝에서부터 끌어당겨서 무지 뒤로 쭉 뻗어서 견갑골이 다시 붙어야 됩니다. 풀어서 앞뒤로 흔들어줍니다. 바로.